안녕하세요, DAO world입니다. 오늘은 제 유튜브 채널이나 X 계정 그리고 커뮤니티를 포함해서 제가 가장 자주 봐왔던 파이 관련 질문 하나를 가져와서 여러분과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는 시간 가져보려고 합니다. 요즘 코인 시장 분위기가 그렇게 좋지 않다 보니 파이에 관해서도 긍정적인 질문보다는 부정적인 질문들 훨씬 많아졌습니다. 저도 이 상황이 빨리 바뀌어서 시장도 다시 한번 분위기가 반전이 되고 파이 가격도 상승을 하고 그리고 여러분들의 글들도 다시 희망적이고 긍정적으로 변하길 바라면서 오늘 이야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많이 받아온 질문인데요. 파이 코어팀은 왜 파이코인에만 집중하지 않고 블록체인에서 토큰화를 진행을 하나요? 쓸데없는 짓 아닌가요? 라는 글을 정말 많이 보았습니다. 네, 파이 지갑을 보면 토큰화뿐만이 아니라 DEX, 유동성 풀 등등 여러 기능들이 테스팅되고 있는 것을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부분에 대해서 대화를 해보려면요, 좀 많은 부분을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일단 이더리움이나 솔라나가 왜 가치가 상승하고 있는지, 그리고 그들의 생태계가 왜 매력적으로 보이는지 여기에서부터 출발을 해야 된다라고 봅니다. 이것을 이해를 하면요, 비트코인을 제외한 왜 모든 다른 레이어 1 블록체인들이 토큰화를 위해서 성장을 해야 되는지 자연스럽게 이해를 할 수 있는데요. 제일 먼저 비트코인은 이 코인 시장에서 이야기가 완전히 다릅니다. 비트코인은 코인 시장 전체에서 유일하게 상대적으로 가장 큰 탈중앙화를 이뤄냈고 개발자조차 사라졌습니다. 이 비트코인의 알고리즘은 매우 무겁고 또 느리게 움직이고 또 비트코인 커뮤니티의 코어 개발자들이 존재하는데요. 이들도 매우 보수적으로 이 프로토콜을 업그레이드를 합니다. 즉 비트코인은 이 금처럼 희소성을 메인으로 추구하도록 설계가 된 자산이기 때문에 현재 crypto 유행을 모두 쫓지 않도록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치가 있는데요. 반면 이더리움은 태생부터가 다릅니다. 이더리움을 창시한 사람은 비탈릭 부테린이죠. 비탈릭 부테린은 이더리움 개발자가 되기 전에 원래 비트코인에 빠져있던 어린 천재 개발자였습니다. 그래서 이 비트코인 커뮤니티에서 비트코인 위에 새로운 자산을 올릴 수 있는 업그레이드를 커뮤니티에 제안을 했지만 거절당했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자체 블록체인을 다시 만든 것이 이더리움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더리움은 비트코인이 할 수 없었던 다양한 기술을 가능하게 만들었고 탈중앙화를 어느 정도 훼손하더라도 유연한 네트워크를 만들려는 시도를 계속해왔던 것이죠. 결국 이 내용을 이해를 하게 되면 우리가 비트코인이 더 좋다, 이더리움이 더 좋다의 문제가 아니라 애초에 이 둘의 성격이 완전히 다르다는 것을 먼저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더리움 이후 등장한 대부분의 알트코인들도 마찬가지로 이더리움의 대를 잇고 있습니다. 개발자와 재단이 존재하는 한 비트코인처럼 완전한 탈중앙화를 구현하기는 거의 불가능하기 때문에 태생이 이더리움과 비슷한 방향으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파이코인도 자연스럽게 이더리움 흐름 안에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것은 파이 초창기 백서에서도 나오는데 파이 위에서 앱스토어를 구축하고 여러가지 DApp을 구축해서 파이 생태계를 확장하고자 하는 것은 무겁고 보수적으로 움직이는 비트코인이 아니라 좀 더 유연하게 이더리움과 같은 생태계로 발전하려는 모습을, 그 의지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파이의 블록체인은 스텔라 프로토콜 기반으로 만들어졌죠. 그러면 이 스텔라의 DNA는 어떻냐라고 했을 때 이 스텔라는 다른 타 블록체인들보다 탈중앙성이 조금 더 떨어집니다. 하지만 자산을 빠르고 효율적으로 움직일 수 있고 필요하다면 중앙화적인 기능까지 탑재를 시킬 수 있습니다. 즉 스텔라는 이더리움보다 탈중앙성이 떨어지지만 이더리움보다는 더 효율적으로 움직일 수 있도록 설계가 된 레이어 1 블록체인이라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스텔라에는 자체적으로 KYC 기능이 있고요. Clawback 기능이 또 프로토콜 차원에서 지원이 되기 때문에 이 CBDC 발행이나 기업 정부의 자산 운용에도 매우 유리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당연히 파이도 마찬가지입니다. 스텔라의 DNA를 대부분 이어받아서 태어났고 성장을 했기 때문에 비트코인 같은 수준의 탈중앙화로 성장하는 것은 애초에 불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파이 채굴 알고리즘만 보더라도요. 모든 계산이 코어팀 중앙 서버에서 처리가 됩니다. KYC도 어쩔 수 없이 중앙화 성격을 가지고 있고요. 또 통과된 지갑에 파이를 넣어주는 방식도 인간이 일일이 해주는 것입니다. 즉 블록체인 외부에서 모든 검증과 확인이 이루어진 뒤에 마지막에 블록체인 위에 지갑으로 전송이 되는 구조입니다. 이런 구조적 특성 때문에 파이는 자연물처럼 보이는 이 탈중앙성을 가진 자산으로 표현되기보다는 이더리움이나 스텔라처럼 효율성, 확장성, DeFi 혁신을 추구하는 블록체인으로 발전해 갈 가능성이 훨씬 높고 그래야만 하는 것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파이는 앞으로 토큰화를 통해서 생태계를 확장하고 유틸리티를 늘려야만 앞으로 생존해 나갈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우리가 서 있는 자리 정말 아주 중요한 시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먼저 미국의 움직임을 보게 되면요. 현재 암호화폐 시장이 어디로 가고 있는지 너무나 명확하게 보입니다. 비트코인은 이미 미국 정부와 기관들에게 전략자산이자 지정학적 자산으로 인정을 받고 있습니다. 단순한 투자 대상이 아니라 국가 차원에서 전략적으로 고려하고 있는 자산이 된 거죠. 그리고 또 하나, 비트코인을 제외한 다른 알트코인들도 미국이 그냥 내버려 두고 있지 않다라는 점입니다. 미국은 이미 비트코인 외 블록체인 외에서도 토큰화를 통해서 엄청난 시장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 거대한 시장의 시작점이 바로 이 스테이블 코인과 RWA, 즉 실물자산 토큰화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이 부분은 너무나 뚜렷한 움직임이 이전부터 있었기 때문에 제가 3, 4년 전부터 제 채널에서도 꾸준히 제 영상을 통해서 말씀을 드려왔던 그런 내용입니다. 세계 최대 자산 운용사인 블랙락이 이미 이 시장을 노리고 있고 미국 정부 역시 국채 수요 문제에 큰 문제가 있었고 중국 자본이 주도하는 USDT 이슈 때문에 결국에는 미국이 이 시장에 본격적으로 뛰어들 수밖에 없다라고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려왔습니다. 미국 달러는 앞으로도 계속 발행이 될 것입니다. 하지만 그만큼 비례해서 발행되는 국채를 어디에서 소화를 해줄 수 있는가가 되겠는데요. 예전에는 중국이 미국 국채를 많이 매입해 주었지만 최근 들어서 중국이 점점 발을 빼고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에 좋은 솔루션이 생겼죠. 왜냐하면 스테이블 코인 발행사들이 미국 달러 기반의 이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을 하기 위해서 미국 단기 국채를 준비금으로 매입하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즉 미국 입장에서는 두 가지 이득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첫 번째로는 달러와 동일한 토큰이 빛의 속도로 전 세계에 사용이 될 수 있다는 것이고, 두 번째로는 이 국채를 사줄 새로운 수요처까지 확보가 된 것이죠. 이렇다 보니 자연스럽게 스테이블 코인이 활발히 운영이 되는 블록체인, 예를 들어 이더리움이나 솔라나 같은 블록체인이 미국의 투자와 장려가 집중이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블록체인 업계에서는 당연히 스테이블 코인을 받아들여야 이 규제 프레임 안에서 어떻게든 지원을 받고 미래에 생존할 수 있다라는 것을 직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가장 큰 예로 리플이 XRP 자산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RLUSD라는 자체 미국 달러 기반 스테이블 코인을 출시한 경우가 좋은 예라고 할 수 있습니다. 스테이블 코인의 유틸리티가 높아질수록 이 리플의 XRP의 유틸리티가 애매해지는 경향이 있지만, 당시 배경을 보면요. 리플 측에서는 일단 미 SEC 증권 시비가 끝이 나지 않던 상황이었고 어떻게든 미국의 지원을 좀 더 받아낼 수 있어야 되는 그런 배경이 있었기 때문에 그 생존 전략 하나 중 하나가 바로 이 RLUSD 자체 스테이블 코인 발행이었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파이는 미래 스테이블 코인이 들어와야 될까요? 라고 누군가가 저에게 묻는다면 저는 파이가 미래에 계속 살아남아서 성장을 하기 위해서는 레이어 1 블록체인이기 때문에 무조건 달러 스테이블 코인을 받아들여야 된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즉 파이의 토큰화 기능은 필수라는 것입니다. 스테이블 코인도 하나의 토큰이죠. 그리고 두 번째 키워드로 넘어가 보면요. 바로 이 RWA 실물 자산 토큰화가 될 수 있겠는데요. 이것도 제가 제 채널에서 여러 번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려왔습니다. 앞으로는 미국 국채도 주식도 부동산도 모두 블록체인 위에서 토큰화 형태로 변화돼서 거래가 될 것입니다. 이건 단순한 예측이 아니라 이 블랙락 CEO 래리 핑크가 비트코인 ETF를 출시하기 이전부터 현재까지 일관되게 강조해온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즉 이것은 지금 기정사실화가 되어 있고요. 시간 문제라는 것이죠. 그럼 여기서 조금만 상상력을 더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는 우리가 투자하는 주식, 부동산, 미술품뿐만이 아니라 영화관 티켓, 개인 간의 계약서라든지 기업용 쿠폰이라든지 각종 인증서 등등 모든 것들이 토큰화가 되어서 블록체인 위에서 거래가 될 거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만약 지금 전 세계 주요 기업과 정부가 인터넷을 활용하는 시대에 우리 국민이 종이에 손으로만 계약서를 쓰는 모습을 상상하기는 너무 어렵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세계 핵심 자산들이 모두 블록체인으로 이동을 한다면 우리의 삶도 자연스럽게 블록체인으로 이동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발행하고 보유한 모든 자산이 블록체인 위에 토큰화가 되어서 24시간 거래가 될 수 있고 빛의 속도로 지구 반대편으로 움직일 수 있다라는 사실, 그런 미래상은 꼭 기억을 해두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떤 분들은 파이 블록체인 위에서 파이 코인만 존재했으면 좋겠다, 토큰화가 되지 않았으면 좋겠다라고 주장을 하시는데요. 파이 코인은 파이 블록체인의 native 토큰일 뿐입니다. 이것으로 우리가 미술품이나 계약서, 쿠폰, 티켓, NFT, 부동산 등을 표현할 방법은 없습니다. 결국 RWA 기관이 중개를 해주고 감사를 받아주고요. 그 시스템과 블록체인 토큰 발행 기술이 합쳐져서 파이 위에 또 다른 타 토큰이 발행이 될 수 있어야 이 모든 자산들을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Financial services apps for Pi. So these are applications that allow pioneers to access the emerging world of decentralized finance. And we've already spoken to developers building apps to allow people to own fractional pieces of real estate, as well as fractional shares in companies like Apple, Google, etc.
이미 파이와 DNA가 같은 스텔라를 보면요, 이런 밑작업들이 하나둘씩 일어나고 있습니다. 스텔라는 이미 국채, 펀드 토큰화의 선두주자 이 블록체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 스텔라의 DNA를 물려받은 이 파이도 충분히 그 방향으로 성장을 할 수 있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파이의 이 토큰화 지금 상황을 보면요, 아주 기본적인 stage 1 단계에 지금 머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파이 testnet에서 지금 시험만 하고 있는데요. 조만간 mainnet에서도 사용이 가능하겠죠. 앞으로 커뮤니티에서 개발자들이 이 기능을 가장 먼저 사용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예를 들어보자면요, 파이 소셜 앱 중 커넥트 소셜이라는 앱이 있습니다. 이 커뮤니티 개발자가 개발을 한 것이고요. 제 영상에서도 많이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이 커넥트 소셜 앱에는 아르테리움이라는 자체 토큰이 있습니다. 컨텐츠 업로드로 보상을 받을 때 이 아르테리움 토큰을 받게 되고요. 상대에게 팁을 줄 때도 이 자산을 사용을 하게 되고, 이 안에서 marketplace가 존재하는데 이때도 이 토큰이 사용이 될 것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이전까지는 파이 위에서 토큰화가 불가능했기 때문에 이 아르테리움이라는 이 자산은 단순히 포인트 형식으로만 사용이 되어 있었습니다. 즉 정식적인 이 블록체인 토큰 자산이 아니었다라는 것이죠. 이것이 파이에서 토큰화가 될 수 있다면 이제는 누구도 위조할 수 없는 블록체인에서 함께 볼 수 있는 투명한 자산이 될 수 있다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이 커넥트 소셜이라는 앱이 미래에 엄청 크게 성장하기 좀 어려울 수 있겠죠. 그렇다면은 이 아르테리움이라는 토큰이 바로 어떤 중앙화 거래소에서 상장이 되기에는 꽤 힘이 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파이 자체 탈중앙 거래소가 존재하게 되면요, 이 아르테리움이라는 토큰이 쉽게 상장이 될 수 있고 자체적으로 가치를 교환할 수 있기 때문에 아르테리움 토큰이 중앙화 거래소에 의지하지 않고도 파이 생태계에서 시장 가치를 충분히 가질 수 있고 우리가 이 토큰을 매수 매도를 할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게 어찌 보면 탈중앙 거래소의 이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파이앱 개발자들이 보다 높은 레벨로 유틸리티 생태계를 성장시킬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또 다른 예로는 예를 들어 여러분이 피자 가게를 운영한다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파이 코인을 결제 시스템으로 받고 있는데요. 또 VIP 고객 100명에게 폰을 주고 싶다면 기존에는 종이로 따로 프린팅을 해서 나눠주는 방법이 있었겠죠. 하지만 이런 방법은 쉽게 복제가 가능하고요. 인증 시스템도 따로 필요할 수 있습니다. 배포도 상당히 번거로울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파이 블록체인에서 100개의 쿠폰을 토큰으로 발행을 할 수 있다면 NFT가 될 수도 있고 토큰이 될 수도 있겠죠. 그렇다면 일단 이것은 위조가 불가능하고요. 투명하게 우리가 오너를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온라인으로 쉽게 배포를 할 수 있으며 또 처음부터 파이로 가치를 부여하게 되면요. 파이 생태계에서 하나의 가치를 가지는 자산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시간이 지나면 이 쿠폰이 가치가 심지어 올라갈 수도 있겠죠. 이런 것들이 바로 파이 생태계에서 토큰화가 가능해졌을 때 생겨날 수 있는 여러 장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파이 생태계에 이 스테이블 코인이 만약에 들어선다, 아니면 또 다른 RWA 토큰들이 들어선다, 아니면 일반 다른 토큰들이 들어선다라고 했을 때 어떤 분들은 이런 질문을 하십니다. 그럼 파이코인 자체의 가치가 희석이 되는 것이 아니냐라고 되묻는 분들이 상당히 많으십니다. 여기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좀 설명을 해드리자면요. 이더리움 위에 스테이블 코인이나 다른 토큰 자산들이 많이 발행이 된다라고 해서 이더의 가치가 훼손이 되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이더리움이라는 네트워크에 여러 DApp들이 많아지고 다른 타 토큰들이 증가하게 되고요. 스테이블 코인의 거래량이 많아질수록 오히려 이더의 가치는 높아지게 됩니다. 생각을 해보시면요. 앱스토어에 앱이 많아지면 당연히 애플 생태계가 좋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넷플릭스의 컨텐츠가 많아지면은 넷플릭스 가치가 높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 이더리움 위에 생겨나는 앱들이 활동이 많아지고 거기서 발생하는 토큰 자산들이 더 많이 움직일 때마다 그만큼 이더리움의 블록체인은 더 중요성이 부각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그런 토큰 자산들이 움직일 때마다 블록체인에서는 거래 수수료가 필요합니다. 그 거래 수수료는 여전히 기본적으로 그 생태계의 기축통화인 이더가 사용이 됩니다. 즉 이더리움 위에서 타 토큰들이 더 많이 움직이고 사용이 될 때마다 수수료는 이더로 사용이 되기 때문에 이더의 활용도가 더 많아지고 필요성이 커진다라는 얘기가 됩니다. 이더리움은 2021년에 거래 수수료 중 일부를 소각을 해서 이더의 총 공급량을 줄이는 업그레이드를 진행을 했습니다. 이 얘기는 이더리움 블록체인 위에서 어떤 토큰이든 많이 사용을 하게 되면요, 이더의 수수료는 더 증가하게 되고 이더의 소각량이 더 커지게 되면서 이더의 유통량을 줄여주는 효과를 만들어내기도 했습니다. 즉 이더 위에서 발행되는 여러 NFT나 타 토큰들이나 여러 밈코인들이 사용이 더 많이 되면 될수록 이더의 수수료는 더 증가했기 때문에 디플레이션 자산으로 바뀌었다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파이는 어떻게 될까요? 커넥트 소셜의 아르테리움 토큰이 더 많이 사용이 되면 사용이 될수록, 파이 가게의 VIP 쿠폰이 더 많이 거래가 되면 될수록 파이 블록체인의 거래 수수료는 파이 생태계의 기축통화인 파이코인으로 사용이 될 것이고요. 파이코인의 활용도는 더 많아지게 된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수수료를 보면요. 심지어 파이 거래 수수료는 0.01파이입니다. 리플이나 스텔라처럼 적지 않다라는 것이죠. 이 0.01파이 수수료가 지속적으로 수수료 풀에 쌓이는 것만 하더라도 무시하지는 못하는 양이 될 것입니다. 지금 보면요.
파이의 초기 생태계라고 할 수 있기 때문에 파이 수수료 풀에 모이는 양이 그렇게 거대하다, 빠르게 모인다라고 할 수 없지만 앞으로 토큰화가 진행이 되면 현재보다 수배에서 수십 배 이상 토큰 자산들이 거래가 될 것이고 파이가 수수료로 사용이 되는 모습을 떠올릴 수 있습니다. 즉 수수료 풀에 들어가는 이 파이코인 양만 생각을 해보더라도 수배에서 수십 배 이상 또는 수백 배까지도 늘어날 수 있다는 겁니다. 이것은 파이 유통량 조절 효과가 생겨날 수 있다는 것이고요. 물론 코어팀에서는 이 수수료 풀에 대한 사용 방안을 뚜렷하게 공식적으로 내놓고 있질 않고 현재까지는 모든 가능성을 오픈을 해두고 있지만 이것이 나중에 소각이 아니라 재사용이 된다 하더라도 일단은 유통량을 일시적으로 줄이는 역할 또한 충분히 해낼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바로 생각할 수 있는 몇 가지 이유만을 들고 왔지만은 현재 파이가 토큰화를 진행하고 지갑에서 바로 DEX 거래를 할 수 있고 어떤 유동성 풀 기능을 추가하고 이런 부분들이 왜 이 코인 시장에서 당연한 흐름인지, 왜 파이 생태계에 매우 중요한 부분인지 어느 정도 설명이 되었으면 합니다. 네, 오늘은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